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 날짜가 다가오면서 월가의 Barclays 애널리스트들은 테슬라가 이번 4분기에 컨센서스 예상치인 48만 1000대를 상회하는 49만 대를 인도하면서 2023년 목표치인 180만 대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전망한다 밝혔는데요. 내년 미국과 유럽의 보조금 감소 영향으로 12월 사전구매를 통한 4분기 판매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4분기 생산량은 47만 2천 대로 전분기 대비 증가될 것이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Barclays 예상대로 49만 대의 인도량이 4분기에 발표가 된다면 이는 회사의 최고 인도량 기록이 되기도 합니다. 참고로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는 내년 1월 2일로 예상이 되며 Barclays 분석가인 댄 레비는 테슬라에 대해 동일 비중 등급을 유지하면서 260달러의 프라이스 타겟을 반복했습니다. 테슬라는 2024년에 세미트럭의 대량 생산 계획을 반복하며 내년에 세미트럭의 대량 생산 시점에 적합하도록 펩시와 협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미트럭과 end-to-end 방식의 fsd 결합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고 2024년 사이버트럭 생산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을 때 세미트럭의 양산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추후 사이버트럭과 세미트럭으로 트럭 업계 시장을 테슬라가 평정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번 테슬라 차이나의 중국 주간보험 데이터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12월 11일에서 17일 사이에 중국에서의 테슬라 판매량은 18,300대가 나왔으며 이는 전년 대비 35% 증가한 수치인데요. 예상치보다도 약 15% 높은 수준이고 저번 주 15,400대와 비교해서도 매우 좋은 수치입니다. 이제 다음 주 데이터 발표가 더욱 기대가 되며 4분기 테슬라의 인도량 대기록에 청신호가 떴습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